자, 팔백삼십 번이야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직선 y는 이엑스와 y는 x가 이룬 예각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물어봐. 됐어? 자, 그럼 코사인 세타의 값을 보려면 우리는 이 세타를 끼고 있는 삼각형이 필요하지. 그럼 가로선을 써도 되고 세로선을 써도 되고 뭘 써도 돼. 됐어? 자, 뭐 답지에선 가로선 썼으니까 우리 세로선 한번 써볼까? 자, 뭐 여기다가 y는 x, y는 이엑스니까 x는 일을 한번 잡아보자. 그럼 여기는 이 점이 뭐가 돼? 일 콤마 일 되고 이 점이 뭐가 돼? 일 콤마 이가 되지. 그럼 우리는 이를 통해서 요 거리, 요 거리, 요 거리 다 구할 수 있는 거야. 보여? 여기는 원점이지. 영 콤마 영이지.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거야. O하고 A하고 B라고 하자. 자, 그러면 오에이의 길이라고 하는 건 어디 영 콤마 영과 일 콤마 일 사이에, 맞지? 이거의 거리지. 그럼 얘는 루트의 얼마? 일 마이너스 제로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제로 제곱이 되니까 얼마? 루트 이가 된다고. 그래서 요 거리는 루트 이. 자, 그 다음 오비. 오비의 길이라고 하는 건 어디? 영 콤마 영과 일 콤마 이 사이의 거리가 되지. 따라서 거리라고 하는 건 루트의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, 그럼 얼마? 루트의 이는 사 더하기 일이니까 오가 된다고. 이 거리는 루트 오. 그리고 요 거리는 일 콤마 일, 일 콤마 이니까 이에서 일 빼면 일이 되지. 맞지? 자, 그럼 다시 한번 그려보면 여기 있는 이 세타에 대해서, 여기 세타에 대해서 여기는 루트 이, 여기는 루트 오, 여기는 일이 된다고. 됐지? 그러면 코사인의 세타를 구할 수 있지. 어디? 얘네 둘이가 주인공이지. 맞지? 이 A에 B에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라고. 맞지? 따라서 이에 루트 오에 루트 이에 루트 오의 제곱은 오, 루트 이의 제곱은 이, 마이너스 일이라고. 맞지? 그러면 얼마? 정리해버리면 이에 루트 십이고 이 더하기 오는 칠, 칠에서 일 빼면 육이지. 그래서 얼마? 루트 십분의, 여기는 루트 십분의 삼이니까 얼마? 십분의 삼 루트 십이라는 것이. 됐나? 됐지? 그래서 얼마? 이 값은 십분의 삼 루트 십이라고. 됐나? 됐지? 끝.